우와. 바람, 바람을 몰고 다니는 자. 왜 밝게 나오지? 우리 동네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바람 뭔가 좋네요, 여기는. 좋으네요. 제 가방. 저 그때 뭐냐, 아, 뭐 투샷을 어떻게 찍지? 런던에서 산 거 아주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잘 어울립니다, 저랑. 까핫. 근데 사실 이게 어디나 걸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안녕, 퐁퐁. 뭔가 퐁퐁하다. 퐁퐁. 이어폰을 꼈답니다. 망했어요. 엄마 카드를 잃어버렸어요. 분명, 분명 들어갈 땐 찍고 들어갔는데 내리려고 하니까 카드가 사라졌어요. 내 카드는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. 다 부셔져 있어. 저는 프로 혼강러랍니다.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과자로 때우는 중이에요. 여러분, 저는 수업이 일찍 끝나서 학교 도서관에서 과제를 하려고 왔는데 날씨가 좋아서 근데 보이시나요? 바람들? 아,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붑니다. 이래서 날씨가 좋아, 덥고 막 이래도 엄청 덥진 않은 것 같아요. 바람. 대박인 게 위에 나무가 열매가 있는 나무가 있거든요. 근데 봐봐요. 아, 이거 안 보여지네. 이게 떨어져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열매가 호도독 떨어져요, 자꾸. 그래서 아까 팔 맞았어요. 아, 너무 밝다. 팔 맞아가지고 아, 눈 아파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새똥 떨어진 줄 알고. 저 옛날에 새똥 맞았어요. 그것도 두 번이나. 애들이 옆에서 웃었죠. 그리고 엄청 잘 도와줬어요. 그것도 고삼 때 두 번. 일 년에 한 번 맞기도 힘든데 저는 일 년에 두 번이나 맞았어요, 새똥을. 진짜 창피한 일이지만 이거 보시는 사람만 알겠지만 많이 없으니까 못 없나 보다.
학교 브이로그 혼강을 거의 많이 들어가지고 혼자 다니는 게 익숙하답니다. 사 학년의 vibe란 요런 것. 근데 저는 지금 계단에 계단에 계단을 걸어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뒤에 요만치가 더 있다는 것 걷습니다. 빼꼼. 신발이 때 탔어요. 빨아야 되는데. 안녕.
봐. 빨간 꽃이다.
지금 아주머니랑 빙지 발견했어요. 사이. 교실에 도착했어요. 저는 지금 혼자 앉아있어요. 자고 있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공부를 해볼게요. 네, 저는 지금 수업을 다 듣고 가고 있어요. 책을 학회실에 두고 와가지고 다시 들렸다 가느라 시간이 좀 걸렸답니다. 엉엉. 원래 끝나면 바로 막 어, 쏜살같이 뛰어나와서 엘리베이터 타고 이렇게 쑥쑥쑥 가야 되는 게 제 원칙인데 조금 늦어졌답니다. 조금? 조금? 아, 오늘은 집에 가자마자 바로 과제, 남은 과제를 할 거예요. 배터리가 없다고 뜨군요. 누구야? 아무튼 저는 이제 갈 겁니다. 슈.
난 사실 마음 같아서
너무 짜증나.
네, 저는 지금 지하철에서 내려서 저희 집까지 걸어가고 있는 중이랍니다. 뒤에 또 파릇파릇한 게 나왔쥬. 여기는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어요. 빨리 집에 가가지고 수박을 먹고 싶어요. 수박, 수박, 수박. 어제 아빠가 엄청 큰 거를 잘라놔가지고 어, 깜짝아. 헉? 지금 아직 빨간불인데 어떤 분이 건너시길래 초록불 된 줄 알았는데 완전 차가 지나갔는데도 쌩쌩 그냥 당당하게 가시네. 저러다 큰일 납니다. 뭐요? 오늘 과제해야 돼가지고 책도 막 챙겼더니 정말 무겁네요. 각도의 중요성. 사람이 없어서 진짜 저희 동네는 조용해서 좋은 것 같아요. 막 북적북적하면 시끄럽고 이런데 지금도 막 지나가는 사람도 별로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츄. 완전 없쥬. 갸락 광채. 혹시 햇빛을 받으면 더 생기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, 피부가. 요즘에 잠을 못 자서 딱히 생기가 있다고는 할 수 없지만 사실 여기도 뭐 나가지고 패치 붙였어요. 여드름 패치. 여드름 패치가 짱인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여드름 패치가 티도 안 나요. 그래가지고 아주 좋답니다. 아무튼 저는 집으로 갈게요. 고고. 저는 지금 닭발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닭발. 황소곱창을 먹으러 왔습니다.
두꺼운 게 곱창, 이 길다란 게 곱, 아니 두꺼운 게 대창, 길다란 게 곱창, 이 네모.
곱창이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겠쥬? 짠! 곱소입니다. 볶음밥입니다.
완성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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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